서로 앞뒤 좌우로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십시다. 음. 예. 예, 또 이렇게 예, 한 주간 지나서 보니까 좀 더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있다 오지 그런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어쨌든 저는 와 있고 이제 말씀을 전해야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이 인생의 예수님을 인생의 코치로 삼을 때, 예, 코치, 우리가 질문하면 우리가 대화 나눠주시고 어떻게 하면 좋겠니 제시해 주시고 그 길을 걸어가서 결국 승리하게 하시는 이 코칭, 이 예수님의 코치를 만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 첫 번째 설교 때는 예수님이 우리의 텐트를 걷어가실 것이다. 기억나세요? 텐트를 걷어가실 것이다. 두 번째는 뭐냐면 계획적 포기, 선택적 포기를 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할 거다. 이것까지가 우리가 배웠던 이야기입니다. 저하고 할 때. 오늘 세 번째의 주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인생의 코치로 삼을 때, 우리 표지 한번 보여주시면요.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 읽읍시다. 시작. 당신의 인생은 초점을 유지하게 될 것이다. 오늘 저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로리베이스 존스의 한 그 친구가 있습니다. 여자친구인데 이 여인이 별명이 무엇이냐면 다이어트 콜라광입니다. 다이어트 콜라광. 콜라광인데 앞에 뭐 설탕이 없는 다이어트 콜라를 너무 좋아하는 그런 이제 여자 동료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다이어트 콜라의 중독자인 거죠. 콜라를 손에 이 여인은 놓는 법이 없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콜라, 아, 그 다음에 여유를 즐길 때도 다이어트 콜라를 마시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느 한 날 이제 길을 걸어가다가 콜라를 마시면서 걸어가는데 보드블록 하나가 올라와 있어서 그걸 보지 못한 채 발이 탁 걸려가지고 넘어질 뻔한 거죠. 거의 넘어지려고 했는데 일어났는데 앞에 꼬마애가 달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 아이를 부딪히지 않으려고 두 바퀴를 빙글빙글 돌아서 어떻게 하면 제자리 어떻게 어떻게 기웃덩거리다가 안 넘어지고 섰어요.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 위기 속에서도 뭘 놓지 않았을까요? 어, 다이어트 콜라를 놓치지 않았는데 더 신기한 것은 한 방울도 떨어뜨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에, 그녀는 자신의 안전과 어떤 안위와 체면보다는 뭐가 더 소중해요? 이 사람에게는 뭐 한 방울이 소중해요? 에, 콜라 한 방울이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다치더라도 놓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끔가다 이렇게 소주 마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병, 이제 전문용어로 병 나발을 불든지 아니면 잔을 이렇게 하든지 마지막 남은 잔이 아쉬워갖고 혀를 내밀어서 이렇게 혀로 이렇게 내미는 것처럼 그 한 방울 하나하나를 정말 아낄 만큼 이 콜라를 사랑하는 사람, 이 바로 그런 여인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 각각의 삶에는 그 어떤 상황에도 놓을 수 없는 다이어트 콜라 깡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만의 다이어트 콜라 깡통이 있는 거예요. 주변의 상황이 어떠하든 발생해도 이것만큼은 내가 놓을 수 없는, 이것을 상징적으로 우리가 오늘 이 밤에 다이어트 콜라 깡통이라고 하십시다. 이 다이어트 콜라 깡통이 나만의 깡통이 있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이것은 못, 놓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손을 붙잡고 있는 이 깡통을, 이 나의 이 소중함을 따라서 우리는 움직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일주일의 삶이나 하루의 삶을 볼 때 여러분이 생각하는 제일 큰 가치를 따라 하루를 움직이게 되어 있고 인생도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움직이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다이어트 콜라 깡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보이기도 하지만 자주 하나님이 사라지고 여러분의 손에 이렇게 딱 붙들려고 하는 것, 그 무엇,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세요? 각자마다 떠오르는 게 있죠. 아, 이거는 안 돼. 주님, 이거 주님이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말을 해도 안 되는 거고 남편이 말을 해도 안 되는 거고 누가 말을 해도 안 되는, 이것만큼은 내가 위협을 무릅쓰고라도 뭐 해야 되는? 보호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정녕 두들겨 맞을지언정 이것은 놓을 수 있어 없어요? 없는 그 무엇이 우리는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어, 지난주 어, 오후 예배였나? 아, 오전 예배였죠. 우리 김교호 목사님을 통해서 주님의 하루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죠. 어, 예수님의 하루. 우리 한번 화면을 보시고 어, 성경책을, 아, 우리 같이 성경 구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일 번, 일 번이요. 어, 예수님의 하루를 보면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니 아니 그거 말고요. 일 번, 일 번 화면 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거밖에 없나요? 네, 예수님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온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모든 앓는 자 데려오니 그들을 뭐 했어요? 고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삶은 굉장히 분주하셨다 그랬죠? 맞아요? 예수님은 게으르셨나요? 부지런하셨나요? 예수님 부지런하셨어요. 어떤 날에는 아침 일찍 성에 들어갔다. 이 아침 일찍은 사실 여섯 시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일찍이 사람이 있는 곳으로 움직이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규모 없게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규모 있게 움직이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갈릴리로 들어가셔서 두루 다니시는데, 다니실 때마다 하나님께 물으며 열정적으로 다니는데, 다니면서 회당이 있으면 그 안에 들어가서 사람을 가르치시는 일에 열정을 내시고, 또 천국 그곳에서 가르칠 때 핵심, 말씀의 핵심인지 뭘 가르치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가르쳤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싫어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불행하게 살고 왜 자기의 열심으로 뭔가 의를 이루려고 하느냐, 이걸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선포하시고, 그 다음에 어, 말씀만 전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얼마나 파워 있는지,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모든 병을 고쳐나가시는 그 사역을 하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막 파도가 막 치는 어, 그 배 머리에서 뭐하고 계세요? 주님이 주무시고 계는 거예요. 숙면하시는. 주님은 염려도 없으시고 어, 잠도 잘 주무시고 굉장히 바쁘게 살아가시는 예, 그런 분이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 두 번째 우리 피피티를 보면 어, 예수님은 분주한 삶 가운데 놓치지 않았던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초점이에요. 포커스. 초점은 어떤 일이 발생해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살아갈 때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명확한 초점이 있었어요. 명확한 방향이 있었고 명확한 목표가 있었어요. 그때그때 좋은 것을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그냥 나의 삶은 이거 라고 하는 초점을 딱 맞추면 그 길을 향하여 우직하게 걸어가시는 분이셨다. 그러니까 뭐냐면 분주함을 이끄는 거예요. 근데 인생에 초점이 없는 사람들은 굉장히 바쁘긴 한데, 김경 목사가 그런 말 했죠. 바쁘는 것 자체가 게으름일 수 있다. 맞아요. 다시 저는 이걸 바꾸어 말하면 초점을 잃어버린 것이 게으름인 거예요. 왜냐하면 초점을 맞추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인생에 정확한 포커싱이 없는 분들은 이거 좋다 그러면 일로 훅 가고 저거 좋다 그러면 이거 훅 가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 안에 어떤 성도들이 많냐면 어, 이렇게 떠, 떠돌아다니는 성도들이 많는 거죠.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포커싱이 없어요. 내가 왜 예수를 믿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이걸 모르면 이것 좋다 그러면 그쪽으로 막, 그러니까 매일 귀가 당나귀 귀처럼 이렇게 갖고 눈도 막 이만해요. 눈이 이렇게. 나중에 주님이 이 그림으로 그려주실 거예요. <laughs> 그, 그것을 따라 막 움직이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는 태어남으로부터 죽는 날까지 포커싱이 같았어요. 예수님 이 땅에 성육신하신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를 향한 것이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렸을 때도 무엇을 하냐면 예수님의 직업이 뭐였죠? 예, 목수였어요. 이것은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나와요. 목수의 아들, 이렇게 목수, 목수가 아니냐 이렇게 나와요. 목수셨어요. 왜 목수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가족을 섬겨야 되니까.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섬기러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하나님 저 언제 십자가 져야 됩니까? 여러분 이십 대 십자가 짊어져도 되나요? 오히려 더 뜨겁지 않아요? 이십 대? 그때 왜 십자가를 안 지셨을까요?
주님은 서른 살 될 때까지, 여기까지 주 하나님의 사인이 있을 때까지 자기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가족을 돌보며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우리에게 성경에 나오지 않는 여러 가지 어, 이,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그렇게 살아셨어요. 근데 서른 살 즈음에 하나님이 이제는 공생애라고 이야기할 때 그분은 인간의 형상을 입은 그 모습대로 세례, 침례를 받고 세례를 받고 일어나셔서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이 공적인 사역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시작하시면서 거의 열정적인 삶을 살아내셨어요. 왜냐하면 그분에게는 초점이 있었으니까. 근데 예수님의 포커싱은 뭐냐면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눈에는 뭐밖에 보이지 않냐면 사람만 보였어요. 어떤 사람이 보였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그게 예수님의 초점이었어요. 그 예수님은 눈을 뜰 때 누가 보였느냐? 눈을 뜨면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는 그 뜨거움 가지고 누구를 보면서 갔느냐? 사람을 보면서 갔어요. 그래서 가다가 이렇게 볼 때 아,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있으면 와봐 해가지고 어, 구원도 죄 용서도 해주시고 치료도 해주시고 어, 사람들이 오면은 에, 마다하지 않고 어, 주님이 에, 여기까지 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그런 삶을 살아나가는 거죠. 그러다가 마지막 포커싱, 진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십자가, 그것을 기꺼이 짊어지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생은 태어남부터 죽고 부활하는 순간까지 뭐냐면 십자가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포커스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성이 있어요. 나는 무엇을 보고 가라고 가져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혼란스러울 때가 있어요. 사실은 상황이 그렇고 나 자신이 그렇고 또 이 갑자기 오는 이 코로나 같은 이런 상황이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뭔가 무너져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우리가 원래 추구했던 어떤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들이 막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갈 때에 이것이 맞나? 이것을 그냥 바꿔버릴까? 이런 혼란이 오는데, 그런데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 뭔지 아세요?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이고 이것이 확신이 있다라고 들을 때 뭐냐면 갈등할 수 있으나 뭐냐면 그 포커싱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우리들에게 딱 생긴다라는 것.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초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초점을 잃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초점을 잃을 이유가 뭐냐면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왜 이 땅에 오셨느냐라고, 왜 오셨습니까? 물을 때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고 섬기려고 왔다. 왜 목사 되려고 하느냐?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섬기러 온 것이다.
왜 구원받았느냐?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섬기려 왔습니다. 너 왜 그 직장에 가냐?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직장에 갑니다. 그러면 삶의 방향이 달라지나요? 맞아요? 왜 목장을 가냐? 섬기러 갑니다. 이런 모든 인생의 포커스가 만일에 예수님처럼 된다면 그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가족들이 전부 다 섬기기로 결단했어요. 그럼 그거 천국이 되나요? 근데 가족 모두가 섬김 받으려고 해요. 그럼 하나님 나라가 되나요? 여러분 섬김 다 받고 싶죠? 근데 교회가 전부 다 섬김 받고 싶은데 포커스를 맞췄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없는 거죠. 포커싱. 도대체 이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느냐? 우리 뭐죠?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존재했나요? 그럼 하나님 나라 이러면 모든 성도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아멘이 있어야 되죠. 순복음에게 있어서의 포커싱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러면 어, 어, 이 순복음 성도님들은요, 예배 시간에 설교 듣다가 막 졸다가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면요, 전부 다 아멘 하고 다 일어나요. 왜냐하면 포커싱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면 하나님 나라 안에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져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야 된다는 이 고백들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뭐가 될 수 있냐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예수님은 섬김의 그 결, 그 하이라이트 뭐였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어렸을 때는 가정을 섬기고, 아, 그 다음에 공생애 때는 사람들을 섬기고, 마지막 십자가의 선상에서는 인류를 섬기셨어요. 그래서 인류가 다 어디로 가도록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대속물, 희생의 제물이 되신 거죠. 자, 이것이 우리들에게 믿음의 고백이고 그분이 나를 위한 십자가라는 것이 믿어지면 우리의 포커싱도 달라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당신의 다이어트 콜라 깡통은 무엇이냐? 나의 다이어트 콜라 깡통. 내가 어떤 상황 속에도 막 놓, 놓, 놓을 수 없는 이것은 뭐냐? 이런 마음속에 그려보세요. 솔직하게 해보세요. 나 이것만큼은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주님보다 사랑한 것이 없으면 여러분의 다이어트 깡통, 다이어트 콜라 깡통은 예수 그리스도세요. 근데 예수님이 우선순위에서 몇 순위가 되세요, 여러분에게? 우리 김교 목사님이 자주 훈련한 거 대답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에게 예수, 예수님은 몇 순위세요? 예배당에 오면은 일 순위 되시나요? 밖으로 나가는 순간 일 순위세요? 아니면은 저 뒤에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나가면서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려고. 그럼 예수님 이미 우리의 삶 속에 우선순위에서 밀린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이 질문 앞에서 나의 다이어트 깡, 콜라 깡통은 뭐냐? 손을 놓을 수 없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하셔도 결코 내려놓을 수 없는 것, 이거죠. 가룟 유다와 부자 청년의 공통점은 뭐였죠? 그, 그, 그분들에게 다이어트 콜라 깡통은 뭐였어요? 가룟 유다와 부자 청년은 물질이었죠. 제자들은 뭐였죠? 마지막에 다 버렸는데 목숨을 내어놓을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배반했나요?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의 상황에 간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잡혀가는 걸 보면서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의 자리에 있을까요? 아니면 혼비백산에서 어딘지 모르고 도망가 숨은 그 사람들일까요? 되고 싶은 거 말고. <laughs> 되고 싶은 거 말고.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라든지 어머니 마리아는 끝까지 함께하는 그 여인들, 우선순위가 그 주님이죠. 항상 그분들은 도망가지 않으셨거든요. 여러분, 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항상 쾌락이었어요. 율법이었어요. 율법만큼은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이어도 율법은 이건 안 버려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도 율법은 버릴 수 없는 거예요. 사울왕은 스스로가 넘버원이 되는 거였어요. 나 위에, 내 위에 뭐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의 놓을 수 없는 다이어트 콜라 깡통이었어요. 나는 뭘까? 오늘 이 밤에 기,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놓을 수 없는 거는 뭘까? 여러분, 우리의 다이어트 콜라 깡통, 우리가 놓을 수 없는 것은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우리 다섯 번째 보면 그것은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손에 항상 뭐가, 누구의 손이 잡혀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손이 잡혀 있어야 돼요. 잘 때에도, 일어날 때에도, 내가 이동할 때에도. 그 이동 기도가 뭡니까? 당신이 나의 놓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를 인정하는 거잖아요. 제가 휴가를 가면서 마음속으로 많이 기도했어요. 하나님, 에, 이제 올 때쯤 되니까 차가 엄청 막힐 시간이었단 말이에요. 어, 이제 갔다 오면서 에, 이제 아내는 잘 모르는데 제가 마음속으로 하나님, 어, 길이 막힐 거 보니까 최소한 세 시간 각이에요. 그러니까 좀, 어, 좀 이렇게 안 막히는 길 열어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열렸을까요? 여러분이 저의 믿음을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어, 열렸을까요? 어, 한, 한 삼, 사십 분 안 열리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아내가 막 찾더니 어떤 길을 하나 제시했는데 그 길로 오는데 하나도 안 막히고 오게 되더라. 그럼 이거는 나에게, 사람들에게는 우연히 발견한 거지만, 그 우연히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건가요? 지난주 설교 잘 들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겠어요. 그 안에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경험하는 것. 뭐냐면 내가 운전하면서 길을 선택하는 그 내비가 여러 길을 제시할 때 어떤 것을 선택하고 결단할 것인가도 물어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나의 인생의 길에 예수님은 내가 놓을 수 없는 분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작은 것 하나에도.
어, 그런데 이 초점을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신앙은 굉장히 혼란스러워집니다. 뭔가 내가 생각했던 대로 가보면 이렇게 될 것 같았는데 가보면 절대 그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샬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포커스가 이쪽에서 주님이 이쪽으로 했을 때 가면 되는데 이 포커스를 내가 맞춘 거면은 이곳에 결국 끝에 가서는 샬롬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이 제시하시는 길을 걸어가면 뭔가 막히는 것 같고 힘든 길인 것 같은데 가보면 대로가 열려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영적 훈련, 영성인 거고 오늘 이 수요예배 나와서 우리가 진짜 기도하는 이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결론 에, 하십시다. 에, 우리 에, 우리 에, 우리는 혼잡한 세상에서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범람하는 정보의 홍수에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는 궤도를 이탈하여 초점을 상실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많을수록 초점이 어려워져요. 여러분 예전에 뉴스가 한둘 세 개 정도 방송이 있을 때는 좀 판단하는 게 좀 쉬웠는데 지금 방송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도대체가 어디가 진실이고 어디가 거짓인지 훨씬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포커싱을 잃어버리게 한다는 거죠. 도대체 행복의 기준이 너무 다양한 거예요. 그, 그 행복의 기준을 따라서 움직여보고 움직여보는데 그곳에 가보니 결국 그 안에는 진짜 우리의 근본적인 샬롬을 줄 수 있는 것이 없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궤도 이탈을 할 수 있는 것이 되게 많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유튜브 막 많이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유튜브 진짜 많이, 우리 교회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안 물어보는데 뭐 막 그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 설교 듣고 막 강의 듣고 하는데 그러면서 포커싱이 맞춰지던가요? 이제 대답을 하소서, 나는 대답을 하소서를 해야겠어요. 포커싱이 맞춰지는가? 쉽게 맞춰지지 잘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 당신이 세상에, 우리 화면 보여주실래요? 당신이 세상에 무엇을 하러 왔는지 깨닫는다면, 이것은 이제 뭐냐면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무엇을 하러 왔는지 깨닫고 오셨나요? 발견하셨나요? 자라면서? 그분은 십자가를 위해서 오신 거죠. 나는 무엇을 위하여 태어났고 무엇을 위하여 구원받았는가에 대한 예, 그것에 대해서 어, 그, 어, 깨닫고 그래서 그 일을 하겠다고 단호히 결단한다면, 초점을 유지한다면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에요. 어, 저는 우리 하나교회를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면서 어느 동안 줄곧차게 끊임없이 이끌었던 방향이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 이거였어요. 근데 그 하나님 나라가 저는 그 방향을 따라 걸어감이 결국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이 예비하고 놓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아, 흔들린다고 해서 막 이거 도입하고 저거 도입하고 어, 어떤 계획 없이 어떤 제자 훈련을 도입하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걸 왜 했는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금세 방향을 잃을 거예요. 여러분, 한 방향을 찾아서 걸어간다는 것이 진짜 쉽지 않아요. 왜? 우리는 질리는데 익숙한 사람이니까. 여러분, 우리 너무 쉽게 질리지 않아요? 여러분, 옷 하나 사면 그 다음에 입을 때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결단한 게 있어요. 이 더블 버튼이 오면 이거 안 사야지 이런 <laughs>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못 입을 거니까. 어느 방향에서는 좀 이렇게 캐주얼한 보편적인 것들이 롱런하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포커싱이 쫙, 우리 신앙생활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왜 구원을 받았습니까? 내가 왜 하나교회에 왔습니까? 내가 왜 결혼을 했습니까? 내가 왜 이 직장으로 가게 되었습니까? 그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서 하나님의 답을 찾으셔야 돼요. 근데 그 답은 이미 주셨어요. 뭐냐면 하나님 나라 구현과 확장이에요. 그것을 진짜 받아들이면 우리의 삶의 현장은 달라질 겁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잠시 흔들릴 수 있으나 그 방향을 향하여 걸어갈 겁니다. 그런데 그 길을 걸을 때 뭐가 나타나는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제가 예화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폐광을 누가 이제 샀는데 에, 정말 다 뚫을 대로 뚫어갖고 안 되고 마지막 곡괭이 하나 꽉 찍어 놓은 거 있는 거 샀는데, 이제 그 주인이 아 이제 한번 파보자고 딱 던지는 빼는 순간 뭐가 있었냐면 그 끝에 노란 게 묻어 있어요. 뭐였어요? 그 밑에 뭐가 있었어요? 광맥이 있는 거예요. 한 끗 차이예요. 내가 이것을 찍고 이제 아 이제 그만 하려고 하지만 분명히 이곳에 광맥이 있다고 확신이 들어서 했으면 진짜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진리이고 복음의 핵심이다라는 걸 믿는다면 당신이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들 안에 끊임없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 이거 놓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우리의 비전이기를 소망합니다. 포기하지 맙시다. 아멘. 누가 노, 누가 그만할 때까지, 하나님이 그만할 때까지 우리는 포기할 수 없어요. 언제입니까? 그것은 내 마음대로, 주님의 마음대로. 그러나 위에 계신 하나님이, 뒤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가 지칠 때 하나님 너무 지쳐요 라고 할 때 하나님 좀 힘 조금 더 앞당겨 주세요. 하나님 앞당기실 수 있나요? 네, 충분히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 그래서 이 전방위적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포커싱, 하나님 나라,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아멘입니까? 나는 그분의 백성이며 자녀다. 하나님 우리를 결코 정죄한다, 정죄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럼 우리는 누구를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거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성령과 너의 영이, 성령이 너의 영을 건드려서 우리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들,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요. 어, 이게 몇 가지 빨리 지나갈게요. 당신의 인생 콜, 인생 콜라 다이어트는 무엇인가? 그 누구에게도 그 무엇에도 방해받기를 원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두 번째 하면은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 책동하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어, 세 번째, 당신은 그러한 방해와 혼란에 잘 제어당하는가? 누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거기에 막 흔들리는가? 어떤 일들이 있으면 환경이 이러면 막 뭐 정신 못 차리고 있는가? 아니면 어떤 환경에도 내가 포커싱 딱 맞춰서 걸어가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혹시 당신이 그러한 방해와 혼란을 자초하고 있는지는 스스로 그것을 만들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솔직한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소리내어서 기도해도 좋고 묵상하면서 주님, 내가 놓을 수 없는 게 뭡니까? 내가 주인 삼은 것이 뭡니까? 이거 딱 기도하면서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오늘 이 밤에 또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위드 코로나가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주일학교 회복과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예배 회복이 이제 담대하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런 어, 기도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건 내려놓고 우리.